하늘의 별들과 생명의 노래가 온 세상에 가득하네. 말씀으로 창조된 아름다운 세상 모든 것이 시작됐네. 사랑의 통치와 기쁨의 찬양이 온 세상에 충만하네. 의와 평강 희락의 하나님 나라 오직 그가 다스리네.
주가 통치하시네 영원한 그의 나라 십자가로 세상을 이기셨네. 주의 나라와 권세 오직 주의 영광이 우리 아버지께 영원히 할렐루야 아멘.
안녕하세요. 사람을 세우고 가정을 일으키는 새벽의 말씀의 임근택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어제 새벽에 차가 또 고장이 나서 좀 그것을 수리하느라고 함께 또 예배가 좀 예배당에서 드려지지 못했는데요. 영상을 통해서 예배 드리신 분들은 함께 하셨지만 차가 빨리 좀 수리될 수 있도록 또 잔고장이 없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자, 오늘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 은혜 받은 사람들. 즉, 먼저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뭐 이렇게 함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어, 지어진 존재로서 어, 그냥 우연히 세상에 그냥 존재하고 태어나고 생겨난 그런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그 목적을 살아내기를 원하고 계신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의 그 소요리 문답에서 첫 번째 질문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 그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매 순간, 숨쉬는 그 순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백보좌의 그 앞에 서기 전까지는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호흡이 있는 그 모든 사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려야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피조물은 반드시 하나님을 증거해야 하고 또 증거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창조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을 오늘 우리가 증거할 수 있을까? 첫째로 하나님은 피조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증거하십니다. 우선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는 방법이 뭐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자기의 계시를 통해서 아니면 어떤 그 자, 어, 하나님의 현현을 통해서 하나님 스스로를 드러낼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스스로가 자신을 드러내고 보일 때도 있지만은 아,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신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면서 우주의 그 광활로운 어떤 광활한 우주를 바라보면서 아, 오늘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고 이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오늘 우리가 찬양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자연을 바라보면서 하늘을 바라보고 저 깊은 바다를 바라보고 이 대지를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을 얼마든지 찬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 그러므로 어, 오늘 우리는 어, 하나님을 어, 이, 어, 이 만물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증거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서 것들을 오늘 우리가 흔히 그냥 자연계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일반 얘기한다면은 어 이제 오늘 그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계시하는 것은 이 자연계시, 일반 계시가 아니라 특별 계시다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그분이 누구이신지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증명해 나가시죠. 이것을 이제 조금 더 깊이 연구하는 사람들은, 신학자들이 이제 이 말씀을 깊이 연구함으로 말미암아 지금 이천 년이 넘어가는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 신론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 이런 분이다, 이런 분이다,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증명해 나가고 주님은 누구이신가, 뭐 이렇게 증명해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는 다른 피조물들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 중에서 유일하게 그 어떤 피조물도 그런 영광을 누리지 못할 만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으로 성품으로 오늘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 자체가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오늘 우리가 비록 조금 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늘 우리가 좀 부족한 면이 있고 연약한 면이 있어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에, 그러므로 이 땅의 성도들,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그 받은 은혜, 그 사랑, 에, 그것을 오늘 우리가 그냥 땅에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흘려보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께서 성도를 세우시고 이 땅에 주님의 피값으로 교회를 세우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먼저 받은 은혜를 묻어두지 말고 흘려보내고 그 복음을 전파하라는 겁니다. 하늘과 땅과 산, 여러분 그냥 하나님이 두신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그들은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떤 피조물보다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유일하게 지음받은 오늘 우리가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증거해내지 못한다고 한다면 삶의 목적을 오늘 우리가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예배를 함께 드리는 모든 성도들 서로 서로가 여러분 서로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눈이 열려서 아, 오늘 우리 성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봅니다. 이런 모습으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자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늘 계셔서 여러분이 주의 말씀으로 회복하고 여러분 주의 말씀으로 그 삶을 살아내셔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은혜 받은 자로서 오늘 이 남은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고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기를 애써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능력 안에 살아가는 그런 오늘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만국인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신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대신에 잡힌 자의 노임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대신에 내 영혼에 빛이시며 우리 소망 대신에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하나로 드러낸 증거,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